둘, 셋, 안녕하세요.
Be the one.
BS73의 미소천사 유준.
여러분, 판타지 보이즈와
BL73이 만나 하나의 완벽함을 이룰 유닛 더블원으로 새롭게 탄생했는데요.
지금부터 저희 더블원만의 double up 매력으로 더쇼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각 따윈 내려놔. 표정 연기 double up.
여러분들의 머릿속을 백지로 만들어버릴 비주얼도 double up 한 다음 둘, 셋,
On the Rock We Kiss. 도발적인 매력으로 섹시함까지 double up 하면
여러분을 취하게 하는 건 저희 더블원 뿐일걸요.
특급 매력으로 무장한
더블원의 초특급 핫데뷔 무대 지금 바로 만나러
Let's go!